안녕하십니까. 저는 남평초등학교 정동호라고 합니다. 제가 만든 이 작품의 이름은 바이오가스 생산단지라고 합니다. 우선 오른, 여기 있는 축사에는 소들이 있습니다. 그리고 소들이 싼 배설물을 이쪽 배설물 탱크 안에 넣고 기계를 가동시키면 경보음과 함께 같이 돌아가, 돌아가기 시작합니다. 그리고 다 만들어진 바이오가스는 왼쪽에 있는 다른 생, 보관 탱크로 이동하여 나중에 다른 곳으로 이동할 수 있게 됩니다. 그리고 이 단지의 장점은 시간, 비용 등이 절약되고 친환경 가스를 만들 수 있습니다. 이상입니다.